민석아, 하라는 청소는 안 하고 뭐하는 거니?
어, 깜짝이야, 씨.
사이다나 한 병 마셔라.
아, 뭐야, 뭐 하는 거야?
놀랐냐 야이 자식아.
몰랐잖아.
어? 야, 이거나 마셔. 빨리 가야 된다며 먹고 가버려.
갈 거야, 안 그래도.
청소하다가 얘네가 너무 귀여워서 찍었어.
어, 진짜 귀엽다.
그치?
시원하다.
근데 요새 이거 슈퍼 갖다 주면 돈으로 바꿔주나?
글쎄, 난 모르겠네. 어, 야, 너 빨리 가봐야 되지.
지은아, 사이다 한 병 더 마실래?